이제는 알겠어요. 저희 카페는 장애를 가진 친구들, 아마추어 작가, 아이를 가진 부모 모두를 위한 공간으로 많은 홍보가 필요해요. 특히 조금은 외진 곳일 수도 있는 강화도에서는요. 블로그나 바이럴 같은 매체도 많은데 조금은 차별성 있는 뉴미디어 광고를 찾아봤어요. 그때 페인트팜을 알게 되었어요. 페인트팜 광고는 인테리어 진행 때부터 많은 장점이 있었어요. 지저분한 환경도 가려주고 어떤 가게인지 언제 오픈하는지 알릴 수 있더라고요. 카페 오픈 후에 많은 분들이 유리창 광고를 보고 오셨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평상시에도 필요한 공간에 설치해 저희 메뉴나 이벤트 홍보를 할 수 있었어요. LED TV나 다른 광고처럼 장소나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저렴한 설치 비용과 유지 비용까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고 너무 좋아요. <laughs>